정문일침입니다. 자, 이번에 바이오리더스 보도록 할게요. 바이오리더스. 자, 이제 익숙해졌죠? 자, 이 자리에 살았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한번 여기까지 갔었죠? 시세를 한번 주고 다시 멈춰 있습니다. 그죠? 자, 연봉부터 볼게요. 자, 쭉 살펴보면 이대로 보면 잘 안 보이죠? 자, 이렇게 이렇게 당기니까 어때요? 예, 의지가 있죠? 예, 어떻게? 이 저점이 높아지잖아요. 연봉에서 안 깬다고 흐름상. 그죠? 자, 월봉 볼게요. 월봉을 보니까 처지는 그림이에요. 그죠? 아직 못 넘어갔어요. 그죠? 자, 윗꼬리를 달 수 있는 자리가 만원대예요. 그죠? 딱 봐도 알겠죠? 예, 지지와 저하고 만나니까 만원 좀 밑에 이 부분이 되겠네요. 그죠? 자, 아직 못 돌렸어요. 그죠? 자, 주봉을 볼게요. 주봉을 드니까 슬쩍 머리를 대고 거래가 좀 터지려고 하죠. 그죠? 오늘 목요일이고 내일이 이제 금요일이니까. 그죠, 여러분? 자, 하루 더 남았죠? 이제 주에. 자, 이 부분이 근데 보세요. 머리를 들었다는 게 의미가 있죠? 이번 주에. 그죠? 저는 이런 걸 보는 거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머리가 들면 시도를 하겠군. 어디까지? 지지하저항까지는 시도하겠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예, 9,500원대부터 만원, 10,300원까지는 갈 수 있겠다. 예, 저런 거 보는 거야, 다. 예. 자, 그렇죠? 예, 일봉 볼게요. 자, 일봉을 보니까, 예, 여기서 주체를 한번 보죠. 주체. 자, 지저분하죠? 그죠? 자, 개인은 뭐 그냥 그렇고, 그죠? 주체가 뭐 굉장히 뚜렷한 건 아니죠. 자, 볼게요. 이렇게. 그런데 방해하진 않아요. 우상향으로 가는데, 흐름상, 그죠? 그죠? 대단히 흐름상 방해하진 않잖아요. 그 안에서, 그죠? 예, 그럼 이게 저는 되게 중시 여기는 거예요. 이게. 예, 그러면 이 파동에 이만큼은 갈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여기까지는. 아까 근데 여기 알잖아요. 어떻게? 이 지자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죠? 자, 분봉으로 가볼게요. 자, 좀 전에 설명했죠? 자, 여기. 그죠? 이유가 있었죠. 예. 그런데 요거는 요렇게 갖다가 흐름에서 요렇게 머리를 들잖아요. 여기가 타이밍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타이밍이에요. 머리가 드는 날. 요거 일봉하고 같은 거예요. 390분이니까 같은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되나 볼게요. 자, 16분을 한번 볼게요. 이제 짧은 그림인데 얘는 더 줄여서 볼게요. 어떻게 갔나? 자, 이 부분을 한번 갖다 후려 폈어요. 그죠? 예, 뭐 후려 폈죠? 자, 보도록 할게요. 자, 돌아갈 때 어떻게 돌아가나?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죠? 제가 참 좋아한다니까요, 모양을. 여러분들. 엄청나게 좋아한다니까요. 예, 좋아한다니까. 예, 정말 좋아한다니까. 예, 정말 좋아한다니까. 여기서 못했으면 여기, 여기서 못했으면 여기, 여기서 못했으면 여기, 여기서 못했으면 여기. 그래서 한번 준 거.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머리를 드는 지점이 여기서 확인 지점이 어디예요? 여기에요. 예, 여기에요. 여기, 여기. 되게 비싸죠?
그죠? 엄청 비싸죠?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한 거니까. 그죠? 개념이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누군가가 사서 누가 주가를 올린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경계선을 놀린다는 건 뭐예요? 레벨을 바꾼다는 거죠. 그 회사가 뭔가 있으니까 좋으니까 누가 사서 그 레벨을 바꿔주는 거 아닐까요? 그 주가에서 일정한 흐름에서 범위라고 하는 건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 의미를 갖는 거죠. 자, 바이오 리더스였습니다. 정문일침입니다.